효성그룹의 차남인 조현문 전 부사장이 추진한 재단 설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설립을 허가하면서 재단 작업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재단 설립이 핵심인 차남의 재판 리스크가 불안 요소로 남아있습니다. 형제 사이 갈등에 불을 지핀 사건이 여전히 위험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재단 설립을 통해 형제 사이의 갈등을 봉합하려 한 목표가 달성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단빛재단은 지난 십구일 외교부 재외동포청 소관 비영리법인의 설립 감독에 관한 규칙에 따라 설립 허가 공고를 받았습니다. 단빛재단은 효성그룹 차남인 조현문 전 효성 부사장이 설립을 추진한 비영리 법인으로 아침 해의 빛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효성그룹의 등을 돌린 조 전 부사장이 고인이 된 부친으로부터 상속받은 재산을 사회에 전액 환원하겠다며 나서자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재단은 효성그룹 역사에 적잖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효성그룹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형제 사이의 갈등이 종식되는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재단 설립에 있어 조현문 전 부사장은 다른 두 형제의 동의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두 형제는 적잖은 시간 동안 적대적 관계로 지내온 형제의 요청에 따랐습니다. 오랜 시간의 갈등이 재단 설립과 함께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조현문 전 부사장의 얽힌 재판 리스크가 여전히 변수로 남아있습니다. 검찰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조현문 전 부사장의 강요미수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는 조현문 전 부사장이 효성그룹의 등을 돌리게 된 배경과 맞닿습니다. 조현문 전 부사장은 이천십삼 년 효성그룹을 떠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조현문 전 부사장은 부친인 고 조석래 명예회장과 친형인 조현준 효성그룹 회장을 검찰의 비리 혐의로 고발하겠다며 자신이 회사 성장의 주역이라는 내용의 보도자료를 배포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고 조석래 명예회장이 이를 거부하며 미수에 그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행보는 조현문 전 부사장이 이천십사 년 칠월 효성그룹 계열사 대표들과 조현준 회장 등을 업무상 배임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조현준 회장은 동생인 조현문 전 부사장이 자신을 협박했다고 이천십칠 년 맞고소 대응했습니다. 조현문 전 부사장에 대한 재판이 현재도 진행되면서 이번 재단 설립의 결과에도 이목이 쏠립니다. 법조계 관계자는 조현문 전 부사장의 재판이 꽤나 오랜 기간 이어지고 있고 관련해 조현문 전 부사장의 불리한 진술도 꽤나 나온 것으로 알고 있다며 장기간 이어져온 형제 사이에 갈등을 해소하려 노력하고 있지만 과거 치열하게 싸운 터라 단기간 내 갈등을 종식하는 게 쉽지 않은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조현문 전 부사장은 지난 구일 서울 서초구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강요미수 혐의 공판에 출석했습니다. 다음 공판은 다음 달 삼십 일 열릴 예정입니다.